채운면이 딱 좋아! 요즘에 어느 광고에 그런 딱 좋아 이 그 광고가 있었습니다. 그 우리 채운면민 모든 분들이 서로 어, 마음을 나누고 어, 그리고 배려하면서 사람 사는 따뜻한 고장이 바로 우리 채운면입니다. 함께 노력해 주신 우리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행사에 우리 윤천수 면장님과 우리 정삼필 우리 체육회 회장님, 그리고 체육회 임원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자리를 잘 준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한 오늘 어, 김병권 우리 추진위원장님이 오늘 집안에 경사가 있어서 함께 자리를 못했는데, 함께 우리 추진위원장님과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추진위원님들, 그리고 각 마을에 우리 이장님들께서 오늘 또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많은 협력을 다해 주셨고, 어, 그리고 아, 남녀새마을 지도자님들께서 또 오늘 봉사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뒤에 보니까 우리 부녀회장님들께서 많은 음식도 준비해 주시고, 함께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이, 자, 이 자리만큼 우리 채운 면민 모든 분들이 서로 격려하고 화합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밖에서는 자율방범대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봉사를 해주고 계신데요. 우리 논산의, 우리 채운의 모든 시민사회 모든 단체가 함께 참여해서 만들어가는 이 행사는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이 서로 마음을 나눠서 더불어 살아가는 따뜻한 사람 살기 가장 좋은 고장, 바로 우리 채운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마음을 모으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오늘 아, 지역 유공과 그리고 효자 여부 많은 그런 노고를 통해서 오늘 수상을 받으신 오늘 수상자 여러분께도 말씀드리고, 어, 저와 또 우리 김영도 의장님, 그리고 어, 전낙훈 도의원님, 임종진 의원님, 또 이금자 의원님과 많은 의원님들이 함께 자리를 해주셨는데요. 또한 우리 지역 출신의 김원태 도의원님께서 또 함께 했는데, 서로 마음을 모아서 우리 채운면 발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채운면민 모두가 화합하고 단합해서 사람 살기 좋은 사람 사는 그런 채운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마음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운면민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